자, 제가 언급드리지 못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컨텐츠몰의 자, 포인트 관련 페이지하고 기간 과, 발, 관련 페이지입니다. 기간 관련 페이지. 그래서 요 두 페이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 보고자 하는, 예, 회원에게 보이고자 하는 위치에다가 직접 요 각각의 페이지를 링크를 시켜줌으로써 어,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페이지 같은 경우 보시면은, 자, 그누보드 폴더 안에, 자, 디렉토리 보시면은, 자, 지금 우리 그누보드 예, 루트 폴더 안에, 자, 컨텐츠, 자, 요 폴더 안에 있습니다. 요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은 period란 요 모듈 파일하고 포인트란 모듈 파일이 바로 어, 그 부분에 해당하는 파일이 되겠습니다. 직접 실행을 시켜서 어떠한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누보드 폴더 아래 자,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은 이렇게 예, 이러한 결제 금액으로 어, 몇 점을 충전시킬 수가 있는지 예, 이렇게 예, 각 사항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결제 방법에서 아래 같은 경우 지금 신용카드 결제만 어, 가능이 되게끔 되어 있죠. 그래서 예, 제가 지금 비회원으로, 아, 일반 회원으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자, 선택을 해주시고 포인트 충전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러한 내역으로 신용카드로 이천 원을 결제를 하고 이천오백 원을 충전받는, 이천오백 점을 충전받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 어, 자, 지금 연동을 안, 안 시켜서 뜨고 있지 않지만은 여러분들이 피지사, 피지사 가시면은 이 이런 컨텐츠몰이나 아니면 쇼핑몰과 어떻게 모듈을 연동시키는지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걸 참조하셔서 결제하기 링크와 예, 피지 결제 모듈과 연동을 시켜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포인트 봤고요. 이번에는 period 보겠습니다. 기간 관련해서, 관련해서 자, 이렇게 아까 많이 보신 부분이죠. 자, 며칠 어, 아니, 몇 점 차감한 대신에 예, 며칠 예, 포인트, 예, 어, 유료 게시글을 쓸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대한 부분이 바로 요 period 점 피에이치피에서 담당하는 부분이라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살펴보신 것 같이 아까 그 어, 포인트 그리고 요 period, 자, 요 부분이 다 그누보드 에스큐엘에서 다 디비에 디비 안에 삽입이 되는, 레코드로서 삽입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필요사항을 관리자 페이지 혹은 그누보드 피에이치피 마이 어드민에 들어가셔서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것도 기간 충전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백 포인트를 갖고 있죠. 자, 일 일 백 점을 차감하고 일 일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 내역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페이지 같은 경우 지금 period result라는 페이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번 시간 포인트, 컨텐츠몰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까지 마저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